그러면서 우리는 침례식 한다고 만나 그러고 우리는 세례식 한다고 그러고 서로 싸워 이제. 근데 이거는 난 그 싸워봐도 소용없다. 침례를 받아도 소용없고 세례를 받아봐도 소용없고, 그것이 성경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예수님께서 결례의 예법을 완성하신 사실을 믿는 게 아니잖냐 말이야. 내 말은 그게 아니잖냐. 주님께서 이미 모든 예법들을, 모세의 예법을 완전케 해놓으시고 나서 다 육체의 예법을 영적인 예법으로 그리스도의 예법으로 다 바꾸나서 개혁해버렸는데, 옛 것을 가지고 무슨 침례식 하냐 세례식 하냐고 말다툼하고 막 교리, 그 사람들 침례에 관한 교리 이거 책 쓰는 거 보면은 어마어마해요 아주. 그리고 빛과번쩍해 아주. 근데 그저 형제나 지방교회 가보면 그 침례라고 하는 조그만 책자가 있습니다. 그 읽어보면 아주 그럴싸해요 아주. 그런데 난 그거 보고 웃어버려. 난 그거 보고 웃어버려. 참 이제 나에 대해서 막 반기를 들지만 나는 이걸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 한두 마디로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세례당한 사람들한테는 당신은 예수님이 이미 다 이뤄놓으시고 개혁해놓은 사실을 믿어야지. 그럼 믿는 그 예수님이 이미 이루어놓은 사실을 믿는 바탕에서 내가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무슨 종교 의식을 어떻게 행하는 것 때문에 구원받는 건 아니잖냐. 당신이 침례식 한다고 거룩해지냐? 세례식 한다고 거룩해지냐? 그렇지 않잖냐. 당신의 양심과 당신의 마음이 정말로 정결케 됐는지의 문제라는 것은 말씀이 믿어져서 성령이 부어져가지고 말씀이 믿어진 사실에 근거하는 것이지, 무슨 교리를 무슨 종교의식을 어떻게 행해갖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냐 이 얘기하면은 눈만 구멍하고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람을 수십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이걸 세뇌시켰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나 만나고 한다 소리가 생전 보도듣도 못해서 소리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나보고 이게 막 이거 같다고 말이야. 이러고 누가 갔는데 실제로는 믿지 않는 자가 간 거예요. 난 이제서 믿어진 말씀 깨달아서 확실하게 믿어졌기 때문에 이제 난 사실 나도 바른 도령에 나도 지방교회 거기서 전도한답시고 뭐 소충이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조그마한 거 <laughs> 가지고 다니면서 사람 해가지고 침례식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자랑도 하고 그런데 그것이 정말 너무 웃기는 짓을 하고 다닌 거예요, 그게. 예, 우리는 이제 그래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각자 우리가 받을 때는, 예, 살아있는 주님의 생명의 말씀 속에 있는 생명의 물로 내 영혼이 먼저 씻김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말씀이 믿어지게 함으로 성령 침례에 그들도 같이 참여하게 만드는 것이 복음이다. 신약의 사도들이 말할 때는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걸 말하고자 했던 것이 무슨 뭐 요단강물 공수에다 세례식을 하냐, 수돗물 맑은 거 떠다 하냐, 저기 한강변 저기 뭐 양수리 물로 오냐, 뭐 그 위에 쪽에 있는 물로나, 지금 그런 상으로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이 사람들이 쓸데없는 것에 붙잡히게 만드는 것이, 이것이 알고 보면 마귀 장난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침례 하나만 가지고도 얼마나 마귀 장난이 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이런 것을 완전히 다 씻어내셔야 되고, 강하고 담대하게, 당신도 성경에 보면 하나님 한 주 한 성령, 침례도 한 침례를 받으라고 했는데 한 침례를 한다는 게 뭐냐. 사람 예수께서 모세의 율법을 완성하시고 나서 성령이 되어져 가지고 성령을 부어서 성령 침례를 함으로 모든 것을 완성했다. 당신이 성령을 받았으면 모세의 율법이 완전히 개혁되어진 사실이 당신 자신 안에 믿음으로 취해졌을 때 모든 것이 당신에게 실현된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잘 가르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한 침례라는 말은 신약의 용어로는 이제 십자가의 도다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침례라는 것은 예수님이 요한에게 가서 유대인으로 오셨고 율법 아래 나셨으니까 하나님의 정하심을 다 지켜야 되니까 율법대로 그 요단강에 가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받은 거예요. 예수님 유대인이니까 유대인 율법을 응하게 해야 돼, 지켜야 되니까. 받고 나서 나중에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 나는 내가 받을 침례가 따로 있다 그랬어요. 요한의 침례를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다라는 말이죠. 예수님이 받은 침례라는 것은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게 한 거예요. 사람이 정말 부정한 사람이 깨끗게 되려면 옛사람을 개선하는 게 아니고 옛사람을 죽여버리고 장사시킨 다음에 영으로 부활되게 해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혀놓으면 이 사람이 깨끗게 된 사람이에요. 이게 그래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이지 무슨 침례식을 함으로 정결케 됐다라는 건 의롭다라는 말인 건데, 의로워졌다라는 말인데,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의 의라고 그러는 것이지 침례식을 해서 정결케 되어지고 의롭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을 잘 생각을 해보셔서 말씀을 사람들에게 잘 설득력 있게 가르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4장 5절 신약성경에서 구약의 그 전례법에 대한 설명을 하는 말씀을 몇 절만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하도 혼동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걸 찾아 읽어보는 거예요. 4장 5절 읽습니다. <clears throat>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그랬습니다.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그러면 세례가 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이제 개역성경에는 세례라고 그랬지만 침례죠. 성령의 침례를 받는 한 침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지, 다른 많은 침례식을 받았다, 이 교파에서 침례 받았다고 한 것을 다른 교파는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예. 이건 나부터도 헌소리인데, 헌짓인데, 내가 전한 이야기를 듣고 나한테 침례를 다시 받아야만, 예, 몸 안으로 침례 받았다, 이게 인정해주지, 자기가 나 장로교당에서 받았다, 아니 거긴 세례식이니까 안 되는 거야, 그거 소용없는 거라고 그러고, 난 순복음교회 다니면서 거기서 받았다 그러면 아이 그건 가짜라고 이래버리고, 나한테 또 받아야 된다니까 침례를 꼭 받아야, 그 침례 뜻도 걸로 받았잖냐 해가면서 막 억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거, 말씀이 깨달아진 마음에 믿어지는 거, 그것이 성령 침례를 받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이루는 사실이 마음에 믿어지는 것이 누구나 동일하게 받는 한 가지의 침례다, 한 침례다. 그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정결하다함을 받는다. 즉 너는 정한 자다라는 인정을 받는, 너는 의로운 자다라는 인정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침례식을 하는 것이나 세례식을 하는 것으로 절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다. 네. 이런 것에 대해서 확신 있게 사람들에게 잘 전파를 해서 종교의식을 행하는 그 망령된 행실이고 죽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첫 언약 때 범한 범죄라는 거예요. 모세로 말미암아서 맺은 언약은 첫 언약이죠. 그 첫 언약대로 행하는 것은 뭐 육체의 예법을 행하는 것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건 뭐 죽은 행실이요 망령된 행실이다 이게요. 여기에서 벗어나야 된다. 율법 증서를 찢어버리는 게 왜 그러는 거예요? 모세의 율법은 육체의 예법인 것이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법에 의해서 깨끗게 되려면 그리스도 율법으로 우리가 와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것이 확실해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갈라디아서 3장 27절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못 입었느니라.
자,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이 말은 우리가 땅의 흙으로 티끌로 뭉쳐진 옷을 내 영혼이 이 혈과 육의 몸을 옷으로 입고 있던 이 사람이 육적 몸을 벗어버리고 부활 승천하신 신령한 한 새 사람, 신령체가 되신 그리스도가 내 새 영혼, 구속받은 영혼의 새 옷이다. 그건 이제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속받은 사람의 몸은 신령체인 것이지 혈과 육이 아니죠.